일본 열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한 뉴스가 모든 것을 뒤흔들었죠. 일본 남성들은 고개를 숙였고 여성들은 놀라움을 넘어선 동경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결혼 비율이 지난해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 매년 그 추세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도쿄의 카페, 회사, 공항 라운지 할 것 없이 여성들 입에서는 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今 そう いう感じですね。はい。 ビジネスクラス、ファーストクラスはキャリ アの若い者が担当を。
요즘 한글 배우고 있어요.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서요. 도대체 왜? 일본 여성들은 왜 한국 남자에게 이렇게 빠지게 된 걸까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야시 유미입니다. 스물아홉 살 일본 에이엔에이 항공사에서 국제선 스튜어디스로 일하고 있어요. 그날 아침 도쿄의 아파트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충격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 결혼이 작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저는 커피컵을 내려놓고 화면을 뚫어져라 봤어요. 정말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한국이라니요? 일본보다 훨씬 뒤떨어진 나라 아닌가요? 일본은 선진 기술력과 세련된 문화를 가진 나라예요. 정밀한 제조업, 첨단 로봇 기술, 세계적 수준의 애니메이션과 게임 산업까지. 반면 한국은 아직 개발도상국 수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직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동료 사오리가 말했어요. 유미 씨, 저 요즘 한글 배우고 있어요. 결혼은 한국 남자랑 해야겠더라고요. 한국 남자를? 왜 굳이? 한국 남자들이 더 적극적이고 로맨틱하다던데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한국 남자들은 드라마에서 보면 너무 과격하고 감정적이잖아요. 그런 건 처음에만 그런 거 아니에요? 한국 문화 자체가 좀 거칠잖아요. 제가 말하자 사오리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제 친구가 한국 남자랑 결혼했는데 정말 다정해요. 저는 속으로 웃었어요. 한국 같은 나라에서 무엇을 배울 게 있다는 걸까요? 일본의 기술력과 문화적 우월성은 세계가 인정하는 사실인데 말이죠. 특히 한국은 일본을 따라잡으려고 애쓰는 나라 정도로 여겼어요. 한류라는 것도 일본 문화를 모방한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앞으로 제가 겪게 될 일들은 제 모든 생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거였어요. 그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요. 마치 운명이 저를 시험하는 것 같았죠. 점심시간에 동료가 뉴스를 보며 말했어요. 어? 한국이 반도체 기술에서 일본을 앞섰다는 기사가 나왔네요. 저는 즉시 반박했어요. 그런 건 일시적인 거예요. 일본의 기초 기술력이 훨씬 탄탄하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정말 그런 걸까요?
그날 저녁 저는 인터넷에서 관련 기사들을 찾아봤어요. 처음에는 한국의 과장된 홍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더 많은 자료들이 나왔어요. 한국 남성들의 가사 분담률이 일본보다 높다는 통계, 감정 표현의 적극성, 연인에 대한 배려심, 리더십과 자신감. 이런 건 그냥 설문조사일 뿐이야. 실제로는 다를 거야. 저는 스스로를 달랬어요. 하지만 자꾸만 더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다음날 직장에서 후배 아야가 말했어요. 선배, 한국 남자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 언니가 서울에 사는데 남편이 매일 아침 도시락 싸준대요. 도시락을? 남자가? 네, 그것뿐만 아니라 퇴근하면 설거지도 하고 아이 목욕도 시켜준다고 해요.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일본 남자들은 그런 일을 여자의 몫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건 특별한 경우일 거야. 제가 말하자 아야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그게 당연한 문화래요. 점심시간이 끝나고 업무를 하는 동안에도 계속 그 생각이 났어요. 정말 한국 남자들이 그렇게 다를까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혹시 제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일본이 더 발전된 나라라는 건 명백한 사실이니까. 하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가 알고 있던 것들이 정말 맞는 걸까요? 하지만 아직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곧 더 큰 충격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죠. 일주일 후 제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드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후배 사오리가 점심시간에 저에게 다가왔어요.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죠. 선배, 저 한국 남자친구 생겼어요. 뭐라고? 저는 놀라서 포크를 떨어뜨렸어요. 온라인에서 만났는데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매일 안부 문자 보내주고 제가 힘들어하면 바로 전화해서 위로해줘요. 사오리가 스마트폰을 꺼내서 카카오톡 대화를 보여줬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사랑해요. 저는 그 메시지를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일본 남자들은 이런 직접적인 표현을 잘하지 않거든요. 이런 건 처음에만 그런 거야. 시간 지나면 달라질 거야. 제가 말하자 사오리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제 언니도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서울에 살고 있는데 결혼 삼 년 차인데도 매일 이런 메시지 받아요. 그 순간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이어졌어요. 언니 남편은 퇴근하면 설거지하고 주말에는 청소도 해요. 그리고 언니가 아플 때는 죽 끓여주고 간병도 해준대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일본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돌보는 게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은데 말이죠.
그리고 언니가 직장 문제로 스트레스 받을 때도 끝까지 들어주고 조언해준다고 해요. 점점 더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쏟아졌어요. 한국 남자들의 적극적인 감정 표현, 배려심, 가사 분담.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알고 있던 것과 정반대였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저는 본격적으로 조사를 시작했어요. 한국과 일본의 국제결혼 통계, 만족도 조사, 이혼율까지 모든 걸 찾아봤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남성과 결혼한 일본 여성들의 만족도가 압도적으로 높았어요. 이혼율도 낮았죠. 이건 말이 안 돼. 일본이 더 선진국인데. 저는 컴퓨터 앞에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그때 사오리가 보여준 카카오톡 메시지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런 사랑 표현을 받아본 적이 언제였을까요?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제 모습을 봤어요. 스물아홉 살 혼자 사는 여자. 지금까지 진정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여자. 설마 내가 틀렸던 건 아니겠지? 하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 다음 주 제 인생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어요. 회사에서 한국 관련 특별 프로그램 기획회의가 있었어요. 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유미 씨, 이번 프로그램 담당해주세요. 한국 문화에 대해 조사해보시고. 저는 내심 불편했어요. 왜 제가 한국 같은 나라를 조사해야 하나요? 하지만 업무니까 어쩔 수 없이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한국의 부족한 점들을 찾아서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고서를 쓰려고 했어요. 그런데 조사하면 할수록 충격적인 사실들만 나왔어요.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세계 일 위. 스마트폰 기술력도 일본을 앞섰어요. 케이팝은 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었고 한국 드라마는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어 있었어요. 이건 과장된 거야. 실제로는 다를 거야. 저는 계속 부정하려 했어요. 하지만 객관적인 데이터들은 제 생각과 달랐어요. 더 충격적인 건 한국 남성들에 대한 조사 결과였어요. 국제 설문조사에서 한국 남성들의 배우자에 대한 헌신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가사 분담률, 육아 참여도, 감정적 지지까지 모든 면에서 일본 남성들을 압도했어요. 점심시간에 사오리를 만났어요. 사오리, 정말 한국 남자친구가 그렇게 좋아? 네, 정말 달라요. 저를 위해서라면 뭐든 해주려고 해요. 그리고 제 기분을 정말 세심하게 챙겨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무엇을 고집해왔던 걸까요? 일본의 우월성? 한국에 대한 편견? 그날 저녁 집에서 혼자 울었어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거든요. 이십구 년 동안 제가 얼마나 오만했던 걸까요? 한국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깎아내렸던 제 자신이 한심했어요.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저는 거울 앞에서 중얼거렸어요.
제 모습이 초라해 보였어요. 그동안 제가 놓쳤던 건 단순히 한국에 대한 정보가 아니었어요. 제 자신의 외로움, 사랑에 대한 갈망, 진정한 배려를 받고 싶다는 마음이었어요. 나도 그런 사랑을 받아보고 싶어. 처음으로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부정해왔던 제 마음을 말이죠. 이 주 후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어요. 인천행 비행기에서 일하는 날이었어요. 탑승객들을 맞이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여섯 살 정도 되는 딸과 함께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그 남성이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한국 사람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었죠. 비행 중에 그 아버지와 딸을 유심히 관찰하게 됐어요. 아이가 울 때마다 아버지가 다정하게 달래주는 모습, 간식을 먹여주며 이야기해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아빠 목말라. 그래. 잠깐만 물 가져다 줄게. 그 아버지는 즉시 일어나서 물을 가져다 줬어요. 그리고 아이의 이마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우리 딸 많이 힘들지. 조금만 참으면 엄마 만날 수 있어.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일본 남성들도 물론 자녀를 사랑하지만 이렇게 세심하고 다정한 표현을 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착륙 후 그 승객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편안한 여행이었어요. 아니에요. 저희가 해야 할 일이니까요. 아, 그리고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한국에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받아주실 수 있을까요? 그는 예쁘게 포장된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이건 한국 전통차예요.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해서 항상 고생하시는 승무원분들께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이런 배려를 받아본 게 언제였을까요? 한국에는 수고하는 분들께 감사를 표현하는 문화가 있어요. 작은 마음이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그날 밤 집에서 그 차를 마시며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한국 남성들의 배려심이구나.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절실히 깨달았어요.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저는 진심으로 탄복했어요. 그리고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이십구 년 동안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봤던 걸까요? 일본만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정말 우스웠어요. 그날부터 저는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존경심이었죠. 그로부터 한 달 후 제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회사에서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결혼 붐에 관한 다큐멘터리 제작이 결정됐어요.
그리고 저에게 인터뷰 출연 제안이 들어왔어요. 촬영 당일 피디가 질문을 시작했어요. 하야시 씨는 이 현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잠시 망설였다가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택하는지. 지금은 어떠신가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거든요. 그 순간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도 사랑받고 싶어요. 한국 남성들처럼 진심으로 배려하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한국 남성들의 감정 표현 방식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매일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상대방의 기분을 세심하게 챙겨주잖아요. 그리고 가사 분담도 자연스럽게 하고 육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요. 이런 모습들이 일본 여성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촬영이 끝난 후 저는 정말 후련했어요. 드디어 제 진심을 털어놨거든요. 방송이 나간 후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많은 일본 여성들이 공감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저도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용기 내서 말해주셔서 감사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저만 이런 마음을 가진 게 아니었구나. 한국이라는 나라, 한국 남성들의 매력을 이제는 진심으로 인정하게 됐어요. 오, 한국. 정말 존경합니다. 방송 이후 이 주가 지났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도 인천행 비행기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익숙한 얼굴이 보였어요. 한 달 전에 만났던 그 한국인 아버지와 딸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정지훈 씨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어요. 실례지만 혹시 최근에 방송에 나오신 분이 맞나요? 네, 맞아요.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런 용기 있는 말씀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정지훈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아이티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어떤 철학으로 사업을 하시나요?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자 그의 눈빛이 진지해졌어요. 저희는 상생이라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혼자 잘 되는 것보다 함께 성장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고 믿거든요. 상생이요? 네, 직원들과 함께 성장하고 고객과 함께 발전하고 사회와 함께 나아가는 것이죠. 이게 한국인들의 기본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저는 그 말에 깊이 감동받았어요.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내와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들이 행복해야 제가 행복하거든요. 한국 남성들은 왜 이렇게 가족을 소중히 여기나요? 우리 문화에는 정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이죠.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걸 다 주고 싶어 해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철학이구나. 그리고 일본 여성분들은 정말 섬세하고 배려심이 깊으세요. 그래서 한국 남성들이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서로 다른 문화이지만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더 아름다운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감동받았어요. 이런 깊이 있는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한국 남성들이구나. 그날 저는 진정한 한국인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단순히 로맨틱한 것이 아니라 깊은 철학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로부터 한 달 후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이 찾아왔어요. 정지훈 씨로부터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어요. 공항 카페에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부탁드리고 싶은 일이 있어요. 저희 회사에서 한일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는데 하야시 씨께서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 영광이었어요. 한국 회사에서 저를 필요로 한다니요. 기꺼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정지훈 씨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와 개인적으로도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요? 하야시 씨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게 바로 제가 그토록 원했던 그 순간이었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날부터 정지훈 씨와 저는 매일 카카오톡으로 소통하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날씨가 추워졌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하야시 씨의 웃는 모습이 정말 예뻐요. 이런 메시지들을 받을 때마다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이십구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몇 주 후 정지훈 씨와 딸 하루와 함께 공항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언니, 우리 아빠랑 결혼하면 안 돼요? 하루가 갑자기 물어봤어요. 정지훈 씨는 당황해했지만 저는 웃으며 눈물이 났어요. 하루야, 언니도 그러고 싶어. 그 순간 정지훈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하야시 씨, 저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 보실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드디어 제가 꿈꿔왔던 사랑을 찾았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단순히 사랑이 아니었어요. 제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편견을 버리게 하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해준 것이었어요. 이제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곧 서울로 이주할 예정이고요. 이십구 년 동안 얼어있던 제 마음을 녹여준 한국과 한국 사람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한국 사랑합니다.